이런데 텃밭 같은데 이런데 일구시고 나오는 이런 흙을, 아, 고른, 저는 이거 고기 석쇠를 이렇게 만들어요. 저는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 흙을 걸러서 계속 몇 년째 쓰고 있는데 여기서 나오는 자갈을 안 버려요. 다 이런데 주변에 흙 묻지 말라고 닭장 주변이나 이런데 쓰는데 너무 좋아요. 이렇게 해서요. 이렇게 해서요. 흙을 고르면 이렇게 되죠. 그러면은 모아 가지고 쓰는 겁니다. 참 가만히 생각해 보면 버릴 게 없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이 흙을 곱게 해주면 텃밭도 농사가 잘 되고요. 저는 돌을 써서 좋고 흙도 걸러서 좋고, 뭐 이렇게 돌 같은 경우는 만들 때도 좋습니다. 뭐 같은 거 이렇게 만들 때 디아이와이. 이제 다 했거든요. 텃밭에 있는 거 흙 오늘 다 골라 가지고 모조리 여기다가 오늘 깔았습니다. 와, 이게 보기도 좋고요. 닭장 앞에 이렇게 보기도 좋고요. 깔끔합니다. 깔끔하죠. 이렇게 다 여기까지는 흙 하나 안 묻게. 이제 여긴 텃밭이니까 이쪽은 이렇게 다니는 쪽만 이렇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흙으로.
아, 올해는 배추가 이제 심어져 있는 이 위치부터 여기서 일 미터 일구기가 되게 힘들어요. 다 돌이기 때문에 이게 막상 해보면 장난이 아니에요. 지금 여기서 저기가 한, 한 오 미터 되나? 사 일 걸렸어요. 사 일. 하루에 일 점 오 미터 정도. 다 채에 걸러서 고운옥으로 만들어서 여기 지금 한이라고 엄청 팝니다. 지금 한 오십 센티미터를 파요. 왜냐면 고구마 같은 건 뿌리 깊숙이 자라니까 여기다가 고기 석쇠에다 걸러서 이렇게 쳐서 이제 여기만 하면 돼요. 여기 한 이 미터 남았네요. 아, 요거 한 하루나 이틀이면 될 것 같고. 와, 이게 지금 사 년째 하고 있습니다. 사 년째. 사 년째. 인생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넓혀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, 농사 지면서 참 그런 감사함을 느껴요. 급하지 않게. 이 텃밭 옆에 아궁이하고 피자도 정말 정말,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아, 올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오고 나서 꼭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. 어, 그 시간을 잘 활용했어요. 그래서 괴테의 옛날에 명언 중에 바쁠 때는 한가해질 때를 대비해서 마음을 가다듬고 또 한가할 때는 바빠질 때를 대비해서 준비하라는 말이 있었어요. 근데 그거 책에서 읽었는데 딱 그런 격이네요. 제가 혹시 압니까? 또 인간극장 같은 거 들어올지. <laughs>